반가워요. 이번 시간은 초대형 화면의 98인치 삼성 네오 QLED TV를 전해드릴게요. 빠르게 살펴보시고 놓치지 마세요. 초대형 화면으로 즐기는 보다 큰 감동, 네오 QLED 주요 포인트. 1. 삼성의 AI 기술로 4K 경험을 완성하는 2세대 AI 4K 프로세서. 2. 초미세 명암비로 숨은 디테일까지 드러내는 퀀텀 매트릭스. 3. 초대형 화면에서도 향상된 화질을 보여주는 초대형 화질 강화. 4. 더욱 향상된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삼성 타이즌 OS. 2세대 AI 4K 프로세서가 더욱 향상된 4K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20개의 AI neural network를 기반한 upscaling 기술은 OTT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좋아하는 게임을 플레이할 때, 스포츠를 시청할 때 화질과 사운드를 4K 환경으로 최적화하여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초대형 TV 전용 AI upscaling으로 노이즈는 줄이고 선명도를 강화합니다. 또한 블랙의 디테일과 깊이감까지 극대화하여 초대형 스크린에 최적화된 고화질 영상을 제공합니다. 20개의 AI neural network를 통해 실시간으로 콘텐츠 해상도를 4K 수준으로 upscaling합니다. 뛰어난 프로세서 성능으로 더욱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질을 만들어냅니다. 퀀텀 미니 LED로 완성되는 새로운 차원의 화질, 네오 퀀텀 디스플레이 4K. 일반 LED의 40분의 1 수준의 모래알처럼 작은 퀀텀 미니 LED로 화면을 보다 더 촘촘하게 가득 채워 대형 화면에서도 선명하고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더욱 강력해진 네오 QLED는 삼성의 독자적인 화질 제어 기술인 퀀텀 미니 LED의 밝기를 세밀하게 조절해 놀라운 명암비와 완벽에 가까운 블랙을 구현합니다. 화면 속 가장 어두운 곳부터 가장 밝은 곳까지 섬세한 디테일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밝고 생생한 4K 화질을 위한 네오 퀀텀 HDR 플러스. 장면에 따라 화질을 최적화하는 4K 해상도를 만나보세요. 네오 퀀텀 HDR 플러스는 네오 퀀텀 HDR보다 최대 2배 더 뛰어난 밝기와 그 어느 때보다 더욱 생동감 넘치는 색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3차원의 깊이감을 보여주는 명암비 강화 프로. 명암비 강화 프로는 우리 눈이 초점을 맞추는 사물을 감지하여 자동으로 입체감을 향상시켜줍니다. 촘촘하게 채워진 수많은 미니 LED가 정밀하게 최적화되어 더 사실적인 이미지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제 TV 화면으로도 3D처럼 실감나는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한층 더 높은 수준의 화질을 위한 Auto HDR Remastering. 화질이 한계를 뛰어넘은 기술을 만나보세요. 삼성의 독자적인 딥러닝 알고리즘을 통해 SDR 콘텐츠도 HDR급의 화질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정확한 색상의 상징으로 신뢰받는 2161가지의 팬톤 색상과 110가지의 피부톤 색조 표현을 인정받았습니다. 네오 QLED로 또렷하고 실감나는 영상미를 느껴보세요. 어두운 장면까지도 잘 표현해주는 HDR 밝기 최적화. 2세대 AI 4K 프로세서의 분석을 통해 어두운 장면의 가시성까지도 높아집니다.
향상된 밝기와 색상 조정으로 한층 더 풍부하고 몰입감 넘치는 HDR 화면을 감상해보세요. 새로운 차원의 서라운드 사운드, 돌비 애트모스. 차원이 다른 서라운드 사운드로 눈앞의 액션에 더 깊이 몰입해보세요. 돌비 애트모스와 함께 전방위 입체 음향을 구현하여 놀랍도록 실감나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움직임까지 표현하는 역동적인 Moving Sound Plus. 4.2.2 채널의 스피커와 영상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AI 사운드 기술을 통해 현장에 있는 듯한 생생하고 사실적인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TV와 사운드바의 조화로 주변을 감싸는 듯한 풍부한 사운드를 느껴보세요. 일반 TV와 스피커 연결 시 둘 중 하나의 스피커로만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지만 Q-Symphony를 통해서는 TV와 사운드바의 조화로 주변을 감싸는 듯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Active Voice Pro는 배경음악 음성을 분석하고 주변 소음을 감지하여 다른 소리와 음성을 명확하게 분리, 음성만 증폭시켜줍니다. 방해가 될 수 있는 환경에서도 중요한 대사를 놓치는 일 없이 선명한 음질로 콘텐츠를 감상하세요. 사운드 최적화 프로는 실내 환경과 콘텐츠 특성을 모두 분석하여 사운드를 최적화합니다. 사운드 추출 및 처리 과정에서 오디오 작업을 통해 아티스트가 의도한 그대로의 사운드를 선명하게 즐길 수 있도록 해줍니다. 초대형 사이즈의 예술적 디자인. 247cm의 스크린에서도 슬림한 두께로 어떤 공간에도 조화롭게 어우러져 완성도 높은 아름다움과 특별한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초대형 사이즈로 압도적인 몰입감을 느껴보세요.